와, 절벽이 진짜 미쳤다. 이제 그럼 밥을 먼저 먹고 그리고 몽키 트레일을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한 끼도 안 먹었기 때문에 여기 있네. 패밀리 저기 맞나? 아, 여기네. 여기다. Hello, only one people. 근데 people은 복수형이잖아. Green 파파야 샐러드, 쏨땀. 이거는 코코넛 스무디. 오늘로 이것은 식사를 끝내겠다. 아, 밥 먹었더니 배가 빵빵해요. 배불러. 밥 혼자 먹고 나니까 되게 적적하네요, 이거. 약간 little bit 너무 심심하잖아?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다. 엄청 든든한데? 진짜 잘 먹었다. 이런 여름 옷들이 많아가지고 옷 안 가져왔어도 됐겠다. 열심히 걸어다니면서 동네 탐험을 해봅시다. 아, 아자장 가장 가장. 여기서 다들 배 타나 보다, 저거. 아, 여기서 배 타고 저쪽 끝에 있는 섬이 아닌 저 뭐야 저거 저 둥근 거를 지나야지 갈 수 있는 데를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한번 걸어갔다가 구경하고 <laughs> Monkey Trail let's go. 여기 사람들 많이들 누워있네요. 얼마나 좋게요. 아, 근데 한국인 한 명도 못 봤어, 진짜. 한 명도 없어. 조금 외로워. 한국인 있으면 아는 척 해보고 싶을 정도로 좋긴 한데 이제 내가 조금 외로워졌나 보지? 이렇게 한적하게 이렇게 살방살방거리는 걸 혼자 하는 건 즐겨하지 않나 봐. 계속 계속 걸어가 봅시다. 뭐가 있나? 나도 이런 마음의 한적함과 여유를 느낄 필요가 있어. 그치, 연진아? 감흥을 위해서 여유라는 그런 감흥을 한번 찾아볼게요. Long tail boat 티켓을 여기서 파네. 되게 캐주얼한 식당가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체감 30도 살짝 위? 밥이 약간 내려가고 있어. 이쪽으로 갈수록 확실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되게 고요하잖아? 아, 되게 사원 들어가는 입구 같이 생겼죠? 아울수? <laughs> 아, 노래 좋네. 아, 좋네.
여기 바닷가는 되게 한적하고 좋네요. 아, 진짜 러닝이라도 할 걸 그랬나? 여기가 야시장인가 보다. 랜드마크, 나이트 마켓. 여기 야시장은 지금은 어차피 아무것도 볼 거 없으니까 밤 시간 됐을 때 구경하러 와야겠다. 아, 바다 보면서 걷는 거 너무 좋다. 그래도 좋다 좋다. 뭐냐, 넌 짱 귀엽네. 이렇게 바다 보면서 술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한국 뽕짝이랑 비슷한데? <laughs> 잠깐 앉아. 아, 뜨거워. 엄청 뜨거워. 진짜 뜨거워. 엉덩이 진짜 뜨거워. 아, 오케이. <laughs> 물이 되게 미지근해. 아, 물 들어갔다 나오면 진짜 시원하긴 하겠다.
Ah, boy. Aliva. Hey, sir. Hey. Gungo soup recipe, man. Hey.
수영합니다. 아.
Aliva.
어.
Hey, sir.
어. 아, 근데 물이 맑지는 않아요. 되게 탁해요. 물이 사실 시원하진 않고 되게 미적지근합니다.
Mama tell me say no sell the gungo peas. Mama tell me say we shell the gungo peas. One salt meat to put with it. Some fresh meat to put with it.
물 먹음.
Some cow skin to put with it.
와.
Some chicken foot to put with it. Gungo soup now, she want to drink. Some soup now, she want to drink. Aliva. Hey, sir. Mama tell me say no sell the gungo peas. Mama tell me say we shell the gungo peas.
어.
Some soft yam to put with it. Some dasheen to put with it. A peg of breadfruit to put with it. Some dumpling to put with it. Gungo soup now, she want to drink. Some soup now, she want to drink. Gungo soup now, she want to drink.
입니다.
Hey, sir. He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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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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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 di da pa di pa da pam pa di di pa da pa da.
네, 발 헹구고 해장합니다. 아, 뜨겁다. 이제 Monkeys Trail을 한번 거닐어 볼까요? 뭔가 꿈을 꾸고 나니까 좀 낫네. 그나마. 시원하다, 바람. 또 나와가지고 이 오른쪽 길을 쭉 걸어가서 시장까지 갔었는데 이제 왼쪽 길로 쭉 가면은 여기 아오낭 Main Street랑 그리고 원숭이 trail이 나옵니다. Monkey Trail. 근데 사람이 너무 많긴 하다. 그래도 좋네. 시끌벅적하니 뭔가 활력이 있는 분위기야. 노래도 나오고. 밤 9시에는 여기 앞에 바다에서 요 불쇼도 하나 봐요. 진짜 찐 서양 사람들밖에 없어. <laughs> 에헤, 없어. 한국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 아예. 다 어디가 계신겨? 아, 여기 예쁘다. 아, 좋은데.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바로 옆에 바다인데 파도 소리 들으면서 여기서 다 마사지하고 있어. 아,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건? 해안가 식당 여기 일몰 때 되게 예쁘다는데 여기도 나오고 여기가 리조트구나. 노상바가 또 있어요. 여기 노상바가 하나 더 나옵니다. 오, 여기가 사람이 훨씬 많네. Fisherman bar. 와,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와, 이렇게 사람들이 향락을 즐기고 있는 향락 존잼 존을 지나고 나면 향락 존잼 존 원숭이 monkey magic을 볼 수 있게 된답니다. Monkey monkey magics monkey magics. 원숭이 있을까? 원숭이가 요즘에 안 나타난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약간 말이 한국말도 아니고 태국말도 아닌 약간 궁금합니다. 벌써 원숭이다. 원숭이다. 아, 원숭이. 뭐야? 원숭이. 여기부터 이제 Monkey Trail인데 원숭이길 원숭이 짱 많어. 아, 어머. 진짜 애기 원숭이야. 아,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장난치는 건가 봐. 이걸로 준다. 저 똥구멍을 왜 자꾸 저렇게 들춰보는 거야? 잘 보이려고 저렇게 지금. 사회생활해. Oh my God. No.
어머머머, 어머머머. 갑자기 떼로 이 대이동을 하기 시작했어. 길냥이 먹이 주듯이 봉투로 물을 뿌렸다. 어떤 원숭이들이 다 모였어. <laughs> 빵 먹는 것 봐. 응. <laughs> 빵가루 날린다, 야. 어? 어머. <laughs> 흔들리는 것 봐. 어? 잠깐만. 아! 싸우지 마. 원숭이 길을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떡해, 저기 또 와. 또 와, 또, 또, 또. 어쩔? 두둥둥, 두둥. 두둥둥, 두둥. 애기다. 모여서 낮잠 자는 시간인가 봐요. 눈 감고 있어, 애들이 다. 다들 저기 원숭이 모여있는 데에서 거의 끝냈는데 저는 저 뒤에 넘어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뒤에까지 몽키 트레일인데 사람들이 저기까지는 많이 안 가는 것 같아요. 내가 가보겠어? 나무 판때기로 길을 해놔가지고 약간 아슬아슬해요. <laughs> 올라가 보세. 또 뭐가 있는지 그래도 가는 봐야지. 아, 사람들이 약간 피크닉하고 내려오는 거야. 진짜 아슬아슬하긴 하다. 어때? 어때? 계단 억수로 많네. Thank you. 후, 이게 내려가는 게 더 아찔하겠는데? 예쁘다. 이 계단 끝난 듯. 아, 진짜 맥주 꿀맛이겠다. 그래, 여기까지 와야지. 그래도 맥주 마실 맛이 나는 거지. 이렇게 고생하고 맥주를 마셔야 그게 맛있는 거야. 여행은 고진감래. 그게 기본이자. <laughs> 엄청 뜨겁다. 또 내리막길. 이제 또 내려가는데 사람들 다 올라온다. 다들 하산하셔. 아, 줄줄이 올라오네. 다들 잘 가세요. 안녕. 저는 이제 내 차례. 야, 이거 진짜 손잡이 잡고 내려가야겠구나. 되게 아슬아슬하네? 진짜 엄청나게 아슬아슬하네.
야, 운동이 조금은 되긴 하겠다. 저긴가벼. 다 왔네. 아, 이게 뭐야? 이거 의자야 거의. 왜 이렇게 높아? 직각이야. 그래도 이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숙소가 있으니까 집 맡겨놓고 이렇게 계단 걷다. 아. 네. 몇 명 왔는지 이름 쓰는 건가 봐. 자기 개인정보.
Bye.
여기가 이제 몽키 트레일을 등산 살짝 하면 이제 올 수 있는 시크릿 비치입니다. 아, 속이 시원하다. 그죠?
예! 오늘 진짜 날씨
와, 멋있다. 더 가까이 온 거구나, 이 절벽에. 와, 바위가 너무 멋있잖아. 여기까지 걸어오길 잘했다. 여기가 훨씬 멋진데요? 아까 거기 제가 누워있었던 해변보다? 아, 시원해. 와, 여기가 진짜 장관이다. 와, 여기 미쳤다, 진짜. <laughs> 와, 절벽이 진짜 미쳤다. 절벽 view가 진짜, 와, 둘러싼 것 봐. 너무 좋다. 죽이네, 진짜. 아, 좋다. 와, 저기 비 쏟아진다. 아, 비가 오냐. 그렇지만, 와, 저기 비 오는 거 대박이다. 이쪽은 비 오고 이쪽은 맑아요. <laughs> 아수라 백작 같은 날씨네, 완전히. 근데 진짜 날씨가 꽤 별론데? 천둥 소리 들려. <laughs> 와, 비 쏟아지고 없어, 이제. 산 타고 숙소로 돌아갑시다잉. 가봅시다. 가봅시다. 야외에서 맥주 하나 먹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 비 옵니다. 여기 천둥쳐. 와, 비 쏟아진다 진짜로. 아, 어떤 길 이제 다시 돌아가는디. 야, 아, 왜 이렇게 가팔라? 왜 이렇게 가팔라? 아 힘들어. 마지막 계단이다. 지금 올라가면 돼. 원숭이가 또 나타났다. 사람들은 맨발로 다녀. 맨발 산악회야 뭐야? 맨발로 잘 걸으시네. 이게 쉽지 않거든요, 맨발로 걷는 게 은근히. 왠지 지고 싶지 않아. 아니, 내가 맨발로 가는 사람들보다 느릴 수는 없잖아. 재빨리 뒤쫓고 말겠어.
돌아왔습니다. 원숭이들 있는 곳으로. 다 어디 이제 또 사라졌네. 이렇게 없는 타이밍이 있나 봐요. 비 와서 다 절로 들어가셨나 보네. 맥주 하나만 마시러 앉아볼까요? One beer, please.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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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얼굴에 지금 모래를 묻히고 있는데요. 창맥주. 창맥주래요, 창. 시원했으면 좋겠다. 너는 뭐야? Cheers. 진짜 개팔자가 상팔자다. 좋아 보이는데? Can I change the table? Okay. Outside? 병을 딱 꺼. 그리고 내가 내 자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아까 내가 또 받았던 자리가 있거든. Excuse me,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제가 보고 있는 view는 지금 이래요. 너무 좋죠? 너무 짜릿하잖아. 너무 행복하잖아. <laughs> 아, nice view다 진짜. Nice view. 감흥을 찾으려면 정답. 술을 마시고 고생을 하는 거다. 진짜 엄청 짜다. 아, 진짜 이러면은 낮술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술을 애지간히 먹었는지 5시 반부터 10분 동안 120 bpm으로 심박수가 올라있대요. <laughs> 날이 흐려서 이 밑으로만 살짝 붉은기가 보이고 일몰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아쉽구만. 노을이 없습니다. 오늘은 노을은 말짱 꽝이에요. 와! <laughs> 와, 뭐야 저거? 와! Here for you. 와, 네모 돌린다. 와, 네모가 돌아간다. <laughs> 쌍절곤 왔다 잘 돌리시네. 아, 돌아라.
아, 우와, 아, 밤에도 밝아서 완전 오이도 같아요. 여기 좋다. 밤에도 밝아가지고 이렇게 발 담글 수 있고 너무 좋은데? <laughs> See you. 와, 체크인 생각보다 엄청 늦게 해버리네. 지금 7시 35분이에요. Hello.
Bed number Yes.
9. 아, thank you.
Thank you.
아, 나 3층이네. Oh my goodness. 아, 이 짐을 통째로 들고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갑시다. 여기 봐, 신발 완전 난장이에요. 신발을 벗어놓고, 와, 자, 3층까지 올라가 봅니다. 아, 아. 아, it's okay. Thank you. 후, 빡세다. 아, sorry. 오. 아.
You go in power up?
Yeah, 3 floor.
Oh.
<laughs> 아, 힘들어. 아니, 여기가 101호면 여기가 1층인 거잖아. 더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야? 여행 올 때는 그냥 백팩 하나 메고 와야 돼요. Where's 9? 1층이라는 사실. 이제 너무 작으네. Do you have any rock? Rock.
Lock.
Lock.
You mean locks, right?
Yeah.
For lock your locker?
Yeah. Blue Mountain Market.
Hey, it's so beautiful and quiet.
여기 이런 유원지 같은 것도 있고. 진짜 악어인가 봐. 무슨 공연도 한다. 밤에 놀러 오면 좋게 생겼네요. 찾았다. 코내려간 코끼리. 18, 오케이. 기차 강행 구경하고 또 밖을 이렇게 돌아다녔으니 피곤할 만도 하지. 피곤해서 자야겠어.
아, 팁! 아, 이거 팁 주는 거야. <laughs>